그렇구나. 저 애를 사랑했구나. 하지만 넌 이제 아저씨고 <laughs> 쟤는 여독성자야.
아니 뭐 아니 뭐
안녕 가이아. 아, 이제 정말 우리들 뿐이구나. 얘들아, 우리들끼리 힘내보자. 아유, 이 꼬맹이들. 어, 얘네들 커피 쿠키 맛있게 먹었구나. 어, 하나 사, 더 시켰대. 어, 귀여워. 목걸이도 만들었어? 보여줘. 어, 그래. 이제 너희들끼리 힘냈는데. 어, 내가 운전해? 헐, 나 저거 갖고 싶어. 나 주라.
옆에 가셔야 돼요.
빨 필요 없어. 펑펑펑펑펑펑펑펑펑펑. 하, 드라이브 하는구나, 셋이서. 아, 나 얘네들 사이 낑겨 되는 거임? 아, 나 진짜. 망치를 얼음으로 끼기도 하고, 식은증 벗기지래. <laughs> 기기, 겁나 귀엽다. 아, 너무 보기 좋다, 얘들아. 우리 같이 셋이서, 아니지, 너희들 살 끼냥 했구나. 얘들아, 축제 때 즐겁게 데이트해, 알겠지? 린 가이한테 꼬신다. <laughs> 그래, 말 잘해다, 린. 어, 어떻게 안절부절하는 것 봐. 강아지 같아. 너 사실 솔직히 말해봐. 너 솔직히 저 반응 보고 싶었지? 어떻게 너무 행복하다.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어떻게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토벌장 껌이지. 사실 껌은 아닌데 아무튼 껌이야.
서큐버스 같은 언니 나올 거예요.
그래요? 어, 기대되는걸? 둘이 힘을 합쳐서. 아, 그치. 둘이 할 수 있어. 아, 나 중간 회색 입을걸. 아,
둘 사이에, 둘 사이에 아들이야?
무채색 삼인방.
아들이 딸이야?
딸이라 시계 너무 크지 않은 내가 얘네들을 낳은 거지.
아!
옷이 왜 저래요?
보니까.
여기 어떻게 제가 촉에서 이런 상상이 나오는 거야? 어이, 빛의 천사, 너 내가 어떻게 된 거야?
알아. 그치만 견님도
아니야, 난 이렇게까지 망상하진 않아요.
음.
음. <laughs>
어, 그치. 너희 둘은 괜찮은 콤비인 것 같아. 나도 포함해서 콤비인 거야. 근데 얘들 아니, 너희 둘만 콤비인 거야? 나도 싸웠으니까 나도 콤비지. 그렇다 해줘. 쟤 뭐야? 어?
그렇게 됐다.
니가 왜 거기서 나와?
그렇게 됐다.
니 왜 거기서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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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진짜임? 어? 상상도 못한 정체 포즈들. 어?
괜히 나중에 울부짖을 거 생각하면 너무 맛있다.
음.
진짜 울부짖을 텐데.
음.
내가 왜 울부짖어?
음.
그러니까 쟤네랑 싸웠던 어둠이 너였던 거야? 어? 어? 가야, 너 설마 그거야?
뭐요?
그, 그거야?
뭐요?
와, 맛있다.
견님이 이제 얼마 안 가 비명 지르고 생각하겠다. 약간 아프시면 비명 지르세요 해서 우와 와 아파요? 알겠어요. 와 와 하는 느낌.
오, 둘이 너무 갓서사야. 맛있다.
견님 그냥 가서 서라고 말하네. 플래그야 라고 말 안 하네.
조용히 해요.
플래그야!
갓서사야!
플래그야!
갓서사야!
플래그라고 저러고 나면 한 명 못 들어온다고.
갓서사야! 갓서사라고!
저러면 누구 한 명 못 들어온다고. 니는 그 뒤로 남아있으니까 니는 살아남겠지.
이빨. 너 저 꼬마애를 사랑하는 거야? 이, 아니야, 그렇게 말하지 말자. 알고 보니까 가이아가 나이가 엄청 많은 할머니일 수도 있잖아. 아씨, 나 벌써 현타 올 것 같아요. 제발 아니라고 해줘. 제발 가이아 그것만은 아니라고 해줘.
잡초 탱 들어봐.
어?
어,
아니네.
어?
됐다.
운 좋네. 운 좋네.
개웃기네.
저 살아남았네.
자, 또 축하해.
우와 이랬는데 씨발 며칠 됐네.
와, 나 이거 <laughs> 녹화되어 있는데 개웃기네. 녹화, 녹화 이거 올려야겠다.
운 좋네.
아 죽을 뻔했다 휴.
어, 아, 짜증나. 가이아 꽃이잖아요.
에? 그 반대라고 생각, 반대라고 생각하지 못하시는 거예요?
그거 꼬시는 게 아니라 그냥.
왜 반대는 안 돼? 이 사람 모든 게 내세로 돌아가고 있어.
하지만 짜증나요.
절대 저 사람이 뺏으러 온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 저 사람 지금.
아니, 제발요. 제 수염도 있는 게 나이 차이가 엄청나 보이는데.
수도 있는데.
가이아! 가이아!
아유 저 사람 가물이 오타쿠에 웅성웅성 저것 봐 가물이 오타쿠래 웅성웅성웅성. 견님은 뭐 그렇고 그렇게 말하겠지만 뭐 사실 제 입장에서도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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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밑으로 상황은 그거 아니야 사실? 약간 이뉴아상 같은 상황 아니야? <laughs>
근데 말이에요.
이뉴아상 같은 상황이잖아.
하지만 선생님, 진정으로 사랑한다면요. 다른 자라는 것을 인정해야죠. 인주야샤는요, 가영이를 가영이로 봤지, 걔, 계속 걔를 겹쳐봤지만, 결국 가영이를 가영이로 봤기 때문에. 하지만, 결국 가영이를 가영이로 봤잖아요, 걔는.
저기도 아직 안 끝났잖아요. 나중에 가이아를 가이아로 볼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자식 가이아를 너무 오랫동안 괴롭혔다고. 그거 갇혀있는 동안 그거 하나 생각 못했잖아, 이거.
없네 어이없네.
그렇구나. 저 애를 사랑했구나. 하지만, 넌 이제 아저씨고, <laughs> 쟤는 여독성자야.
아니 뭐 아니 뭔
하지만 수염이 있잖아요. 아저씨,
아니 가이, 가이아는 뭐 전혀 수염 없었을 줄 알아요?
선생님, 하지만 지금의 가이아는
와, 난, 난 견님 말 들으면 밑으로이 불쌍해.
하지만 지금의 가이아는 수염이 없는 완전 애기인걸. 애기한테 그러지 안 돼. 너 무슨 또라이 생각을 하는 거야. 하지 마. 하, 하지 마. 지금 뭔 개소리를 하는 거야.
무슨 개소리라니요? 우린 이 경험을 한번 본 적 없어요.
어, 하지 마. 하지 마.
아유, 뭘 그렇게.
하지 마. 하지 마. 안 돼. 또라이야, 너도 나이든 아저씨고.
나는 진짜 견, 견님이 하는 저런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악역 캐릭터가 불쌍하게 느껴져. 왜일까?
아니, 하지 마, 선생님.
자, 그럼 밑으로 가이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신체 별 생각 없는데요.
왜 그렇게 흥분한 건데요?
이렇게
왜 그렇게 흥분한 건데요?
왜냐하면요, 트루의 그 수염을 보는 순간, 아, 수염이 있으면 아저씨란 생각이 들어가지고,
뭐 아저씨랑 가이아는 안 된다 이겁니까?
아, 왜냐면 가이아는 아직 어린 애기고, 애기랑 아저씨는,
가이아가 어린애라는 걸 어떻게 알죠?
아니, 선생님 생각해보세요. 자, 나이가 백 살이라도 와꾸, 신체 나이는 어린애예요.
네. 어.
아, 그렇다고 뭐 이기적이라 하자는 뜻도 아니잖아, <laughs> 지금.
하지만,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되는 거야. 가이아가 만약에 성년이었다 그러면 이 조합 인정이 있어요. 하지만 상대방 또 수염이 있는 아저씨고 얘는 완전 애기 꼬마 꼬마 애기기 때문에 난 그- 인정할 수 없는 거지.
음.
똑같이 그러니까 신체적 나이가 동급했을 때 나는 이거 허락한다. 내가 허락하지 않은 것은 그것 때문에 저 녀석의 심정 이해해요. 하지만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상대의 신체적 나이를 보았을 때 아,
아, 아, 시엔한테 정상적인 사고를 묻지 말아요.
알았어요. 아, 씨엔이니까 인정하지.
음.
아유, 리나 어떡해. 오, 성숙해지니까 둘이 엮으니까 맛있다. 이- 역시 신체적 나이가 중요해.
좋네.
그래, 저런 부탁을 받았으면 어쩔 수 없지. 저런 얼굴에 저런 부탁을 하는데 어떻게 있겠어. 그래, 저런 대사를 했는데. 이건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내가 인정할게. 저기요, 유대관계 따위 존재하지 않거든이 아니라 기억을 그렇게 싹 삭제해버리니까 유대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기억 되돌려봐. 과연 유대관계가 없는지 내가 두고 보겠어, 진짜.
이미 삭제한 거 되돌릴 수 없다고 그러잖아요.
개빡치네, 진짜. 궁금하다. 과연 우리 린이 생각하는 가장 최강의 자가 누굴까? 얘가 생각하는 건 누굴까? 수정공? 아니, 산크레드? 아니면 나?
나? 나 기준으로 가면 코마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 모르겠어. 그냥 빛의 전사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극, 극 빛의 전사급으로 비슷한 무언가. 가이아! 안 돼! 가이아! 안 돼! 그, 가이아.
아, 귀 아파. 아, 귀 아파. 귀 아파, 선생님.
어, 어, 너무 좋아요.
선생님 즐거워? 그래.
어, 너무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음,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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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은근, 음, 음.
왜요, 또?
아, 그냥 은근 애틋해가지고, 흠, 흠 하고 있는 거. 약간 미식가로서, 흠.
음, 그래요. 당신 미식 가고 있군요. 그래요.
미식가처럼이라고.
신뢰하지 않는 눈동자.
아니, 진짜야.
견님이 정말 이렇게 뭐 다양성을 추구하는 오타쿠긴 하구나 생각이 들어요. 그럼 없어질 때 견님이 아 이제 가이한테 님밖에 안 남았으니까 님만 찾으면 되겠네 히히 이럴 줄 알았는데
어, 왜?
다행이다. 휴.
나, 나는,
밑으로 잘 가라는 멘트 쳐서 다행이다.
어, 어,
소리 지르고 있어.
내가 이래서 소리 줄여놓은 거야.
아, 어떡해, 나, 나 이런 말하면 좀, 좀 창피한데. 계속 이번에 친구여요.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네네네.
아이고! 어, 캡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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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처.
저 사람 지금 연타하는
<laughs>
거 봐라. 야, 저도 좋아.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애들 웃는 것 봐. 너무 이쁘다. 아이, 그래. 아, 정말, 오, 이쁘다. 아, 너무 좋아. 캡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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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처해.
저 사람 진짜 소리 지르네.
키보드 뻔하지.
야,
너무 좋아.
<laughs> 채팅방, 채팅창 막
어?
야,
채팅창 왜요? 아씨.
<laughs> 스크린샷 스크린.
<laughs>
아.
진짜.